이거 초비 입장에서 오, 한 번 더 들어가요.
레드 쪽까지 한 번 더 봅니다.
심지어
어, 연계가
기차로 들어갑니다. 빨아들이겠습니다만 이걸 캐년 쪽
캐니언 쪽.
그래서 연계돼서 터트리면
대격각
예, 이거 핑퐁 됐고요.
어 저게 또 그렇죠.
이러면
뒤로 이동합니다. 뒤로 이동합니다.
이게 죽을 듯 말 듯. 어
오, 이거
이거를 페이커를 일단 몰아줄 수 있나요?
근데 페이커 쪽 페이커 쪽인데 그래도 페이커도 어떻게든 나가려고 하고 있고
추가로
구마유시가 뒤로 전멸!
다시 나갈 사람들 나가고 어 들어가고
룰러가 뒤에 있는 기차 전멸!
어, 한 번 더 오너가
다시 한번 전멸!
어 근데 다시 그렇죠.
네 명의 선수가 칩니다.
이게 속도가 안 맞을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 티원도 약간
이거
갈려 있는 상황이긴 한데 어, 케리아 쪽
캐리아
일단 먼저 좀 때려보고 근데 알리가 이 상태에서 힘이 빠지면 티원도 밀고 들어가기는 좀지.
구마유시가 초비를 칩니다. 아타칸이
근데 사실 강타 싸움은 언제나 큰 변수가 있어서 이게
그렇습니다.
poking.
무조건 먹는다는 보장은 없는데
일단 컨트롤을 끌었는데
오, 그리고 기차 끊겼어요 지금.
어 오늘은 그래서 버스트 와 멈춰주고 버스트.
이 차, 이 차, 이 차, 그리고 일단 먹었고요.
어, 이거 그냥 들어가 보나요?
전투는요, 전투는요, 뒤로 구마유시가 칩니다.
그웬도 도착은 했으니까 어 근데
오너가 초비를
연계가 연계가
기창이 예 그리고 도란도 약간 과연 가운데서
못 물었죠. 도라니 안쪽에서
이렇게 되면 약간
가운데서
근데
애매해질 수 있습니다.
활약을 활약을 예 조금씩 핑퐁을
바늘질, 바늘질, 바늘질 모자라요.
긴 다시 오면서
와 근데 이게 핑퐁이 젠지가 또 예술인데요?
젠지가 템포.
어 그래도 마무리 다시 또 어 약간 스트라이크 날 지원군이 오기 전에 일망타진을 하면
그냥 그리고 룰러, 룰러로, 룰러대로 룰러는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. 전투
어떻게든 방패로 막고 지금 버텨주는 건데.
예 일망타진을 하면 예.
룰러가 예.